네, 세종호텔에서 해고에 맞서 투쟁하고 있습니다. 세종호텔 지부장 동지들에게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네, 옆에 보이시는 세종호텔이 제가 20년 이상을 주방에서 요리사로 일했던 저의 직장입니다. 세종호텔은 세종대학교라는 사학재단이 100% 지분을 보유한 수익사업체입니다. 학생들에게 막대한 등록금을 받아먹고 그리고 사회에 일터에 나오는 첫 직장을 이런 세종호텔처럼 정규직들이 일해야 될 일터를 주명건이라는 자본가의 탐욕으로 비정규직 하청 일터로 바뀌고 있습니다. 10년 전 250명 대부분이 정규직으로 일하던 호텔이었습니다. 지금은 정규직 21명에 하청 비정규직 포함해도 60명이 채 되지 않는 일터입니다. 한 자본가의 탐욕을 위해 많은 노동자들이 고용 형태를 비정규직 하청의 고용으로 일해야 되는 일터라며 왜 사학재단에 대학교에 막대한 정부 재정을 쏟아 넣어야 하며 학생들도 비싼 등록금을 내고 학교를 다닐 이유가 없습니다. 주명건에게 가장 걸림돌인 민주노조를 파괴하고 정규직을 해고하고자 하는 그 탐욕에 맞선 투쟁입니다. 해고자들의 복직뿐만 아니라 앞으로 일할 노동자들의 독립된 노조를 사수하고 권리를 빼앗기지 않는 당당한 노동자의 일터를 만들기 위해 세종호텔 해고자들은 끝까지 싸워서 반드시 복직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등한 사회를 위해 당당하게 노동권을 지켜내는 세종호텔 지부 사수투쟁에 많은 응원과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호 마무리하겠습니다. 윤석열은 감옥으로, 해고자는 일터로!